안녕하세요. 유곡초등학교 네 번째 아침 라디오를 진행하게 된
강밝은별과
이화랑입니다. 강밝은별 아나운서님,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이번 주에 가장 기분이 좋았던 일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번 주 수요일에 현장 체험학습을 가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마치 하늘을 날 것처럼 재밌었답니다.
그렇군요. 저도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는데 정말 재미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참! 강밝은별 아나운서님, 하늘하면 떠오르는 동요가 있죠?
네, 맞아요. 바로 구름이죠. 그럼 들어볼까요?
뮤직 큐!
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 외양간 송아지 음메 음메 울 적에 어머니 얼굴을 그리며 간다. 고향을 부르면서 구름은 간다. 저 멀리 하늘에 구름이 간다. 뒤뜰에 공성아 곱게 곱게 필 적에 어릴 적 놀던 곳 찾으러 간다. 고향을 부르면서 구름은 간다.
잘 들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2학년 남자입니다. 제 여친이 다른 남자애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헤어지는 게 맞는 걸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많이 속상하셨겠네요. 여자친구분과 솔직한 대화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사연자님이 신청하신 츄의 1과 2분의 1 들어보겠습니다.
뮤직 큐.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멀리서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널 보고 싶고 짧은 인사할까 하는 마음에 두근대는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내 어깨 손 올리는 다른 어떤 사람 화가 난 내 얼굴은 미소로 바뀌고 두 사람은 내 옆을 지나갔지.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 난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지금 너에겐 변명처럼 들리겠지. 널 보낸 후 항상 난 혼자였는데.
둘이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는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되어버린 날 잊은 것 같은 너의 모습에 하나일 때보다는 외롭고 허전해. 네가 가져간 나의 반쪽 때문인가. 그래서 넌 둘이 될 수 있었던 거야.
잘 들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사연 들어볼까요?
익명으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눈이 작은데 애들이 제가 눈이 작다고 놀려요. 눈이 작을 수도 있는데 그게 문제인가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자님을 놀리는 친구가 잘못된 거라고 말하고 싶네요. 사람마다 외모는 다 다르기 때문에 모두 존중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러니 사연자님이 용기를 내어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건 어떨까요? 그럼 사연자님이 신청해주신 데이식스의 피 들어보겠습니다.
뮤직 큐.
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이요. 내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이요. 뭔가 하나씩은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있을까요? 꿈을 찾게 되는 날이요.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르는 날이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알고리즘엔 잘된 사람만 수도 없이 뜨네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 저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그냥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내 하루하루는 왜 이리 놀라울 정도로 어려운 건데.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이제 아침 라디오가 끝나가는데요.
네, 맞습니다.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화랑과
강백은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